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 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여덟 시 반 실황입니다. 현재 중부지방에서 낙뢰와 함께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전남 내륙과 남해안 중심으로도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현저고도는 강수대 중심으로 천오백 피트 미만으로 낮게 관측되고 있고 바람은 강원 산지에서 삼십 노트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동해안에도 이십 노트 내외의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오늘 예상되는 기상입니다. 오늘 강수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강수가 강한 지역에서 시정이 급격하게 짧아질 수 있겠고 서해상에서 해무로 인해 시정이 짧은 곳이 있겠습니다. 탁빙은 만 피트 미만의 고도에서 예상되지 않으며 난류는 이천 피트 내외의 고도에서 강원, 경상 내륙과 동해상 중심으로 보통 난류, 동해 중부 해상에는 오전 중으로 강한 난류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강수 예상입니다. 서울, 인천, 경기 서부, 강원 영동에는 오전까지 비가 예상되고 경기 동부, 강원 영서, 충청권, 경기 북부는 오후까지, 전라권, 경북권 남부, 경남권, 제주도는 늦은 오후까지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다음은 구름 예상입니다. 오늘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삼천 피트 미만의 구름으로 흐리겠고 천오백 피트 미만의 구름이 있는 곳도 있겠으니 위성 영상과 실황 정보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위험기상은 강수와 강풍입니다. 오늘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수도권과 강원 영서는 오전까지, 전남권과 경남권은 오후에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팔월 삼 일 저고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